안녕하세요. 야요의 부동산 정보입니다. 덕은리버워크에서 바라보는 한강 야경 모습입니다. 덕은지구는 동으로는 북한산 조망과 뒤로는 대덕산이 있으며 앞으로는 한강이 흐르는 전형적인 배산임수의 입지를 자랑하는 도시입니다. 세계 어느 나라에서도 찾아보기 힘든 넓은 강폭을 자랑하는 한강은 대한민국의 큰 자산이며 지친 도시민의 삶의 힐링이며 새로운 내일을 도약하는 활력이기도 합니다. 한강의 기적은 과거형이 아니라 현재와 미래까지 지속 발전 가능한 대한민국의 심장이며 서울의 정체성이기도 합니다. 서울을 전 세계의 글로벌한 도시로 부각시키기 위해 한강은 가장 우선순위로 대두되는 서울의 상징입니다. 한강 르네상스 시즌투는 현재 진행형이며 오 년 뒤 십 년 뒤 한강의 모습은 지금과는 전혀 다른 접근성으로 또한 도시 건축학적으로도 우수한 스카이라인으로 변모하는 모습을 목도하게 될 것입니다. 덕은리버워크에서 가장 인접하게 마주할 대관람차 서울링의 모습은 장관을 이룰 것이며 노을공원 수상 레포츠 통합센터는 난지 마리나로 한강 남쪽과 서북을 가르는 모터보트 및 요트를 즐길 수 있게 됩니다. 난지 마리나는 덕은지구 바로 코앞입니다. 서울링 대관람차는 하늘공원에 우뚝 서게 될 높이가 무려 백팔십 미터로 역시 덕은지구 코앞입니다. 그레이트 한강 프로젝트는 단절된 도보 접근성을 대폭 개선해서 자동차뿐만 아니라 어디서든 자유롭게 진출입 가능한 이동 동선으로 계획됩니다. 가장 큰 핵심은 한강을 중심으로 상암수색과 마곡을 광역 거점으로 지식을 기반으로 한 창조적인 일자리가 엄청나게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지금도 상암은 방송국 관련 일자리가 계속 늘어나고 있으며 마곡도 아직 빈 부지가 남아있어 기업들이 더 들어오고 일자리가 늘어나는 지역입니다. 상암과 마곡의 배후 수요를 받게 될 덕은지구의 위치는 도시의 규모는 작아도 위치가 참으로 절묘한 금싸라기 땅입니다. 하지만 현재 가치는 어떨까요? 우수한 서울 옆세권으로 한강 라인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불편한 대중교통으로 인해 진정한 가치를 인정받지 못하고 있는 지금이 덕은지구의 입성 기회이기도 합니다. 대장홍대선이 들어오고 모든 인프라가 갖추어지기 시작하면 지금의 시세로는 매수 타이밍이 쉽지 않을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다만 교통이 불편해서 입주를 꺼리는 기업들이 많은 만큼 고양시는 하루빨리 덕은지구에 서울로 나가는 교통편을 서둘러 추진해야 합니다. 이렇게 좋은 입지에 도시를 개발했으면 최우선 과제는 바로 교통대책입니다. 대장홍대선은 확정이지만 개통되기 전까지는 서울 가양으로 나가는 버스 노선 확충이 가장 시급한 과제입니다. 디엠씨역으로 나가는 버스는 현재 칠천칠백이십육과 공이이에이는 경의중앙선 화전역으로 가며 공이이비는 상암 디엠씨 입구에서 향동으로 나가는 노선입니다. 곧 공이이씨 마을버스가 출고된다고는 하는데 하루빨리 주민들의 불편이 해소되도록 고양시는 제발 빠른 행정을 거듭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한강변 라인으로 희소성이 우수하고 강변 야경이 멋진 덕은 리버워크 사무실 전매도 입성하기 좋은 타이밍이라는 점을 말씀드리며 더 자세한 문의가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